자, 첫째 상황, 둘째 상황 모두 살처분 대상이 될 수 있어요. 이게 무슨 황당한 소리냐 하시겠죠? 보호자 입장에서는 얼마나 억울하고 분하시겠어요. 아파트에서만 자라던 강아지, 내 명품 말티즈, 무슨 광견병 같은 소리냐. 내가 애지중지 얼마나 깨끗하게 키웠는데 난데없이 살처분이라니 이게 무슨 소리냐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온 수의사 김경미입니다. 지금 10월 가을이거든요. 2020년 10월. 그래서 요즘에 광견병 접종 기간에 들어간 도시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광견병 접종이 왜 중요한지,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반려동물 보호자가 아니더라도 광견병이라는 단어는 거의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미친 개가 침을 질질 흘리고 다니면서 사람을 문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건데, 또 시골에 사시는 분들이라면 더 친숙한 단어일 거예요. 그렇지만 도시에 사시는 분들이라면 광견병이 그렇게 가깝게 느껴지시지 않을 거고요. 사실상 그 DMZ 밑으로는 광견병이 있는 사례가 거의 없어서요. 이게 보기도 쉽진 않아요. 봐서도 안 됩니다. 이거는 봐서도 안 되고요. 의뢰 반려동물이 1년에 한 번씩 맞는 주사련이라고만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러나 이거 꼭 알고 계셔야 될 게 있어요. 반려동물이 광견병 예방주사를 맞지 않을 경우에 과태료 대상이고요. 심지어 살처분을 당할 수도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제가 농림축산검역본부 광견병 표준 방역 지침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광견병 예방접종 명령 위반 시의 행정조치. 1회 위반은 광견병 예방접종을 실시하지 않았을 경우 1회 위반에 50만 원입니다. 무려 2회 200만 원, 3회 500만 원. 그러니까 3년 동안 예방접종을 안 하면 어떻게 된다? 벌금이 500만 원이다. 엄청 비싸네요. 이게 과태료 처분 대상이 되고요. 만약에 광견병 의심이 되는, 광견병 발생이 의심되는 떠돌이 가축, 떠돌이 고양이나 개, 뭐 소가 될 수도 있고요. 의 조치. 이 표준 방역 지침에 의하면요, 그 광견병의 예방 주사를 받지 아니한 개, 고양이들이 등이 옥외에서 배회를 하는 것을 발견했을 때는 소유자의 부담으로 그 동물을 억류하거나 살처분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억류한 경우에는 억류의 일시와 장소, 품종, 외모, 억류 기간 등을 필요한 사항을 그 공고를 하고요. 공고하고 10일 이상 이후에 그 소유자가 나타나지 않으면 반환 청구가 없는 경우에는 직접 처분할 수 있다. 살처분이 될 수 있다는 얘기죠. 이게 무슨 소리인지 너무 어렵다. 제가 쉽게 예를 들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지금 보호자분이요, 명품 말티즈 몇백만 원짜리 사셔갖고 금이야 옥이야 엄청 예쁘게 키우셨어요. 근데 한 3년 동안 광견병 접종을 안 하셨다고 예를 들어 볼게요. 첫째 상황, 산책을 목줄을 해서 쫙 나갔어요. 목줄 했고 완벽하게 다른 사람 못 만지게 했고 예쁘게 깨끗하게 해서 나갔어요. 그런데 너무 예쁘다고 지나가던 사람이 허락도 안 받고 갑자기 강아지를 확 만졌어요. 그러니 강아지가 놀라서 살짝 앙 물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내가 잘못한 건 없죠? 그 사람이 왜 갑자기 남의 강아지를 만집니까? 자, 또 다른 두 번째 상황. 산책을 예쁘게 빗질해서 딱 나갔는데 어떡하다 끈이 풀린 거예요. 그래서 강아지가 풀려버렸어요. 강아지 잃어버렸어요. 강아지는 무서워서 막 이리저리 배회를 하고 다닙니다. 자, 첫째 상황, 둘째 상황 모두 살처분 대상이 될 수 있어요. 이게 무슨 황당한 소리냐 하시겠죠? 보호자 입장에서는 얼마나 억울하고 분하시겠어요. 아파트에서만 자라던 강아지, 내 명품 말티즈, 무슨 광견병 같은 소리냐. 내가 애지중지 얼마나 깨끗하게 키웠는데 난데없이 살처분이라니 이게 무슨 소리냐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 있는데요. 그러면 다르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당신이 지금 7살짜리 아이를 데리고 있습니다. 7살짜리 아이랑 함께 산책을 나갔어요. 근데 명품 말티즈 한 마리가 내 아이의 다리를 칵 물었어요. 내 아이가 먼저 만졌어요. 내 아이가 먼저 만져서 강아지한테 물렸다고 쳐요. 우리 아이가 먼저 잘못한 걸 수도 있죠. 근데 그 강아지가 광견병 접종 이력이 없어요. 그리고 며칠간 이 근처를 줄이 풀린 채 배회하고 다녔대요. 하필이면 당신이 사는 지역은 광견병 발생 지역입니다. 만약 이 개가 야생 너구리와 접촉을 해서 광견병이 걸려 있다면 당신의 아이 지금 당장 치료를 시작하지 않으면 며칠 내로 신경마비 증상이 와서 사망을 할 것입니다. 그래도 이 개의 살처분에 동의하지 않으실 건가요? 그렇다면 왜 굳이 살처분이어야 할까요? 안타깝지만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광견병은 사실상 치사율이 거의 100%예요. 살아남는다고 해도 바이러스를 지속적으로 배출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 확실한 진단법은 뭐냐? 실제 시료, 즉 광견병에 걸린 동물의 뇌조직을 가지고 검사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즉 안락사 후에 뇌조직을 꺼내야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 안락사를 해야 된다는 말이죠. 셋째, 사실 사람의 목숨이 동물의 목숨보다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의심 증상이 보이면 재빨리 진단을 내리고 양성으로 판정이 되면 그 지역의 방역에 빨리 들어가야 돼요. 만약에 그 지역에 한 마리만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뭐 야생 너구리, 야생 고양이, 뭐 길고양이, 개, 소 이런 여러 마리 동물들이 광견병에 걸려 있었다고 하면 다른 사람의 동물이 접촉이 돼서 걸려 있을 수도 있어요. 지금 상황이 며칠 사이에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어요. 실제적으로. 그럼 또 다른 사람의 생명들이 위태롭기 때문이에요. 방역의 중요성은 코로나 사태 때문에 따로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빨리 광견병인 경우에 그 지역에 빨리 방역으로 들어가야 돼요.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너구리가 출몰하는 지역이시라면 특히 너구리와의 접촉을 주의하셔야 돼요. 더구나 너구리가 사람을 무서워하지 않고요. 막 이렇게 귀엽게 다가와요. 절대 접촉하시면 안 돼요. 너구리는 사람을 피해야 정상입니다. 근데 사람을 친근하게 여기는 듯하게 다가오는 너구리는 광견병에 걸렸을 확률이 높아요. 이게 광견병의 임상 증상 중에 하나입니다. 정신이 나가서 이게 무서운지도 모르고 막 이러고 온다는 얘기예요. 근데 귀엽거든요, 너구리가. 어머 귀엽네, 먹을 거라도 하나 줄까 이러다가 큰일 납니다. 그런 접촉에 의해서 사람이 전염되는 경우가 실제로 있습니다. 그리고 출몰 지역의 소, 개는 너구리와의 접촉이 가능하기 때문에 예방접종이 의무사항이거든요. 그래서 예방접종 꼭 해주시고요. 출몰 지역의 접종 이력을 알 수 없는 집고양이 또 길고양이들도 주의하셔야 되고요. 광견병의 예방법 아주 단순하죠? 그냥 예방접종을 1년에 한 번씩 해주시면 돼요. 비용이 부담스럽다면 1년에 2번 봄과 가을 국가에서 제공하는 광견병 예방접종 기간에 하면 5,000원에서 6,000원 정도로 저렴하게 접종을 해줄 수 있습니다. 단 병원마다 비용 차이는 있고요. 보통 1, 2회 정도 맞으면 유의미하게 항체가가 형성이 되고, 만약에 항체가가 궁금하시다면 동물병원에 의뢰하면 광견병 항체 검사를 실험실에 의뢰할 수 있습니다. 항체 검사는 동물병원에서 하는 것은 아니고요. 그 실험실에 혈액을 의뢰를 해가지고 하는 식으로 동물병원에서 검사를 대행해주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보니까 마이크로칩을 통해서 동물 등록이 되어 있어야만 광견병 접종을 해준다고 하네요. 그래서 마이크로칩 하시고 광견병 접종해줘서 우리 아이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요. 또 진짜 재수 없으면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고 운수 없는 아까처럼 예를 든 것처럼 운 없는 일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1년에 한 번씩 광견병 접종을 잊지 말도록 하시고요. 또 외국에서는 주기가 3년 주기인 광견병 백신도 있습니다. 그리고 주기가 3년짜리인 백신도 있어요. 하지만 면역 유효기간이 3년이 안 되는 경우도 있고요. 우리나라는 광견병 발생 지역이기 때문에 1년 주기 접종을 시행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1년에 2번 봄, 가을 광견병 예방접종 기간이 있으니 그 기간을 이용해 보시고, 올해는 코로나로 인해서 발표가 지연되고 있는 지역이 있는 것 같으니까요. 꼭 군청에 알아보셔서 접종을 시행하시면 되고요. 그거를 광견병 접종을 시행하는 병원은 따로 지정이 되어 있으니까요. 그걸 찾아보시면 될 것 같으세요. 오늘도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